안녕하세요. 피키피디입니다. 유튜브 채널에 딱 들어가면 정보란이 있죠. 가장 위에 홈, 동영상, 재생 목록, 커뮤니티, 채널, 정보. 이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구독자 1000명이 넘고 승인이 나야 커뮤니티가 보이게 되고요. 정보란이 있는데 이 정보란을 보시면 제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. 이 설정을 하는 방법과 비즈니스 문의를 하면 여기 보기를 누르면 제 구글 이메일 주소가 보입니다. 이거를 설정해 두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왜냐면 이 부분이 없으면 나중에 컨택을 하고 싶어도 컨택이 안 올 수 있거든요. 오른쪽에 보시면 기본 정보가 있어요. 그럼 기본 정보에 여기에 쭉 쉽게 그냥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거기에 항상 보이는 거죠. 채널 이름 및 설명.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시고요. 여기에 이메일 주소 넣어도 이렇게 직관적으로 넣어도 되고, 그 다음에 요 아래, 가장 아래 그 비즈니스 문의를 할 수 있는 연락처를 제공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메일 주소를 이렇게 넣게 됩니다. 게시를 누르면 아까처럼 그 채널 정보로 가서 그렇게 간단하게 보여지게 돼요. 되게 쉽고 간단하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이게 없으면 여러분들한테 컨택할 방법이 없거든요. 그래서 꼭 저는 여기 이메일을 적어주고 어떤 분이 궁금해하셨을 때 여기를 이메일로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또 기본적으로 이것뿐만 아니라 채널 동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항상 기본적인 세팅이 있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한테 컨택을 원했을 때는 그걸 클릭하고 바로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할 수 있는 그런 루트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피키피디였고요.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피키피디였습니다. Bye guys!